얘를 이제 증명할게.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쭉 해서 2n 빼기 1을 더했더니만 n제곱이 된대. 이거 이제 우리가 당연히 시그마로 다 계산하지. 이런 거는 귀납법이 아니어도 증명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지금은 우리가 귀납법으로 증명해 보라는 거예요. 시그마를 통해서 증명하고 다 하지. 그래서 이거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2k 빼기 1 해서 계산하면 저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귀납법으로 증명을 하는 건데 이렇게 되는 거지. 봐봐. n equal 1일 때 이렇게 좌변은 1이죠. 이렇게 좌변은 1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변은 1제곱이지. 이렇게. 그러니까 성립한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n equal k일 때 지금 왜 그러냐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성립함을 보이는 거니까 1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만약에 n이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부터 성립한다 그러면 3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n equal k일 때 여기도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적어주면 봐봐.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2k 빼기 1은 k제곱. 이것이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는 상황이잖아, 현재. 이것이 성립, 우리나라말 쓰는 거야, 그냥. 한다고 가정하면. 그냥 이렇게 우리나라 말 쓰는 거예요. 가정하면. 됐어요? 쭉 풀겠지, 뭔가를. 여기서 뭐 어떤 조치를 막 취해서 풀 거 아니야. 아, 이해 갔어요, 이거? 그러니까 결과를 쓰란 말이야. K 플러스 1항일 때의 결과를 써봐. K항까지 합이 지금 2K 빼기 1이지. K 플러스 1항. N에다 K 플러스 1 넣으면 2K 플러스 1이 되는 건지 알겠어요? 좌변이 2K 플러스 1까지 합. 이게 K 플러스 1항까지 합이란 말이야. 우변은 여기다 K 플러스 1 넣으면 되죠? 이게 K 플러스 1항일 때의 식이란 말이야. 이게 n equal K 플러스 1항일 때의 식. 그거 이해가? 그러니까 이걸 미리 써놔야 돼. 미리 안 써놓으면 절대 못 찾습니다. 부등식에서는 특히. 써놓고 이게 성립하게 됐네? 그래서 n equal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한다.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일단 결과물을 먼저 쓰면. 얘가 가정했더니만 얘가 성립해. 얘를 가정했더니만 얘가 성립해. 이해 갔어요, 이거? K, 이렇게. K항까지 합을, K항까지 합이 좌변, 여기까지 합이 K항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더니만 K 플러스 1항일 때도 성립해. 됐어요? 어? 따라서 마지막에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한다. 마지막에 이렇게 적으면 서술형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단지 여기서 이제 중간에서 얘가 성립한 할 때 얘가 성립함을 보여야 되는 중간 과정이 좌변을 기준으로 항상 풀면 된다. 이 좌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려면 얘를 더해야 되는 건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양변에 2k 플러스 1을 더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1 더하기 3 더하기 2k 빼기 1 더하기 2k 플러스 1이 되겠죠? 이꼴 k제곱 더하기 2k 플러스 1이 되겠죠? 이렇게 더할 거 아니야. 그럼 좌변은 만들어졌고 우변을 계산하면 얘가 나오잖아. k 플러스 1의 제곱이. 그러니까 이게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럼 끝난 거야, 이게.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가? 어? 봐봐. 이런 것보다 요게 조금 더 어렵습니다. 이런 게 3의 2n승 빼기 1이 8의 배수임을 증명하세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그럼 봐봐. 이건 좌변 우변이 없으니까. 어? n equal 1일 때. 그럼 3의 2승 빼기 1. 8이 되니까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n equal 1일 때 8이니까 8의 배수가 되는 게 맞지? 8. 그럼 n equal k일 때 3의 2k 빼기 1이 8의 배수야. 임을 가정해야 될 거 아니야? 얘가 8의 배수임을 가정하니까 얘를 뭐라고 쓰면 되겠냐? 뭐 8의 배수 표현 어떻게 해주고 8, 뭐 L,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 아니야. 어? 8의 배수 이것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런 다음에 얘네는 좀 특이하게 이런 거하고 좀 틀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조금 특이하게 애들이 조금 헤맨단 말이야. 그냥 k 플러스 1일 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n equal k 플러스 1일 때 한번 보이려고 그래. k 플러스 1일 때는 어떻게 돼? 3에 2, k 플러스 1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는 3에 2k 더하기 2 빼기 1 이꼴 3에 2k 곱하기 3의 2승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가 8L이라며. 그럼 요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봐. 얘가 9 곱하기 3의 2k 빼기 1인데 여기서 얘를 이용해서 뭔가 좀 바꿔봐봐. 그거는 문제 풀이마다 다 틀려. 네가 서술형을 쓸 때, 그래서 이런 게 서술형을 잘 안 내. 왠지 알아? 너도 틀리게 풀고 쟤도 틀리게 풀고 막 그러거든. 어? 그럼 선생님 스트레스 받지. 다 읽어봐서 확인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얘를 이용해서 풀 거야. 그러면 얘를 여기다 둘 거 아니냐? 연립한다고 생각하면 돼. 8L 더하기 1 빼기 1 이렇게. 맞아요? 여기 3의 2K는 8L 더하기 1이잖아. 그러면 계속 이렇게 이어서 풀게요. 여기서 어떻게 되니?
9 곱하기 8L 더하기 9 빼기 1 하니까 9 곱하기 8L 더하기 8이 되지. 그래서 8로 묶어주지. 8의 배수임을 보니까 9L 더하기 1. 즉 8의 배수임이 보여졌잖아. 이렇게. 즉 뭐냐면 n equal 1일 때 성립한대. 그리고 n equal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어. 그랬더니 k 플러스 2항일 때도 n equal k 플러스 1항일 때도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8의 배수가 된다. 이 얘기야. 그래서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아, 귀찮으니까 이렇게 쓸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말로 써야 돼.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 됐어요? 어? 그럼 보세요. 아까 1 더하기 2 더하기 했지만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야. 1 3승 더하기 2 3승 더하기 n 3승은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제곱을 증명하세요. 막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야. n equal 1일 때 성립한다는 걸 보이고. 됐죠? 어차피. 그 다음에 n equal k일 때 1 3승, 2 3승, k 3승 equal 2분의 k, k 플러스 1의 제곱. 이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뭘 더해? 양변에, 왜냐하면 1 3승 더하기 k 3승 더하기 k 플러스 1항일 때가 이거잖아, 이거. 이거잖아. 그리고 결과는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전체 제곱. 이게 결과겠지? 됐어요? 돼, 이거? 나 혼자 떠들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럼 난 의미가 없지. 됐나요? N equal 1일 때 성립하고요. K일 때는 이 식이 되고요. K 플러스 1항일 때는 여기가 K 플러스 1항까지 합이 되고 여기다 K 플러스 1 넣어가지고 쓸 거 아니야? 이게 성립한다는 걸 미리 써놓은 거 아니야, 미리. 그럼 양변에 뭘 더해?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거니까 K 플러스 1의 제곱을 더하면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렇게. 그러면 좌변은 이렇게 K 플러스 1의 3승까지 돼 있고 우변은 2분의 K, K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K 플러스 1의 3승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를 통분하고 식을 정리하면 이게 나와. 안 나오면 저기 틀린 거예요. 실제로 할 필요는 없어. 그래서 쓸데없이 시간 낭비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해보면 4분의 K제곱 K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지. 여기가 플러스 4분의 4 K 플러스 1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통분돼 있으니까 4분의 쭉 긋고 공통인수가 뭐야? K 플러스 1의 제곱인지 알겠어? 공통인수? 그러면 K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으면 여기 남는 게 K제곱이 남고요. 여기 남는 게 4 남고 K 플러스 1이 하나 남지. K 플러스 제곱으로 묶었으니까. 그래서 4K 플러스 4가 남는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4분의 K 플러스 1의 제곱, K 플러스 2의 제곱이 되니까 2분의 K 플러스 1, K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다 무조건 되게 돼 있다는 얘기야. 어? 또.